안녕하세요. 저는 뷰티 메이크업 샵의 사장 지유입니다. 영어로 말하자면 루시라고 합니다. 아, 근데 손님이 다 올 때가 됐는데 왜 이리 안 오지?
나나나나나.
응? 응? 어, 손님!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네.
저희 가게 망하는 줄 알았어요.
네.
손님 오시길 참 잘했어요.
네. 저 손톱 좀 꾸며주시면 안 될까 물어보려.
손님.
네.
밖에 나오시는데 화장 하나 안 하고 오셨나봐요.
네.
제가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와주세요.
네.
제가 열심히. 아, 오늘은 게스트가 있어요, 참고로. 짜잔!
어? 뭐예요?
이 친구는 슈즈 디자이너 미미인데요. 오늘은 슈즈를 안 만들고 저의 게스트로 나오게 되었어요. 자, 한번 지금부터 뷰티 메이크업 시작해 볼게요. 자, 게스트는 어떻게 하는지 알죠?
네.
여기에 앉아 있는 거예요. 같이 화장이 잘 되는지 보고 있을게요. 자, 먼저 손님.
네.
입술이 좀 촉촉해져야 할 텐데. 이 립스틱을 보면요. 이게 립밤인데 사실 색이 나와요.
진짜요?
립스틱처럼 색이 나오는 립밤이에요. 이 립밤을 한번 발라요.
먹으면 안 되죠?
먹으면 당연히 안 되죠. 하지만 향은 내요. 체리향.
아, 네.
체리처럼 촉촉한 이슬뼈을 만들어 드릴게요.
네.
색이 조금씩 나오고 있죠?
네.
이 색이 바로 체리 립밤의 색이에요. 아, 우리 손님 많이 촉촉해지고 있어요. 됐고요. 자, 그럼 두 번째 메이크업.
네.
아, 먼저 손님 머리띠를 하고 오셨는데 이 머리띠로는 약간 뷰티가 안 나요. 그래서 이 드라이기로 예쁘게 또는 머리가 잘 되게 좀 찹찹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네.
슈.
우리 손님 거의 다 말리고 오셔서 조금밖에 안 걸렸네요. 자, 다음 손톱. 손톱을 예쁘게 해야지 윤기가 잘 나거든요.
네.
아, 그리고 드레스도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이 드레스는 참고로 저희 친할머니께서 시장에서 사주신 겁니다.
네. 아.
이것도 맨 마지막에 할 거고요. 손 좀 이거를 뷰티 메이크업이 살짝살짝 남겨두는 게 있어.
근데 이거 어떻게 다 말려요?
이거요? 그거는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일단 예쁘게 발라드리겠습니다, 고객님. 근데 손님 아주 좋은 질문을 하셨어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비워놓는 게 더 예뻐요. 그리고 좀 더 붙여서.
응.
아, 안 되겠어요. 너무 오래 걸려요. 저한테는 순간이동 마법이 있어요. 컷! 컷!
짠.
네, 여러분. 저의 실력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이걸 말릴 건데요. 어떻게 말려야 되냐?
궁금하다.
이 손톱 말리기가 있죠?
그냥 여기 손만 갖다 대면.
이게 바람도 진짜 나오고 제가 해봤는데 진짜 잘 말려요. 자, 갖다 대서
언제 동안 여기 놓고 있어.
이게 한 5초 있다가 뗀 다음에 1분 정도 기다리면 말라요.
5초.
1, 2, 3, 4, 5. 자, 다음.
여기 가운데.
1, 2, 3, 4, 5.
아, 어서 어서 다 말리고 싶어.
1, 2, 3, 4, 5. 땡! 자, 다음 손가락. 1, 2, 3, 4, 5, 6. <laughs> 모르고 6을 세버렸네요. 1, 2, 3, 4, 5. 손님 왜 자꾸 이렇게 하세요? 자, 다음.
조금만 기다려줘야 되겠다.
조금만 기다릴게요. 제가 60초가 지난 다음에 컷을 풀겠습니다. 컷! 네, 여러분들 이렇게
네. 다 말렸어요. 묻지도 않아요.
이제 다 말랐는지 채점을 해야지 되거든요. 이렇게 묻지도 않고
다 말랐어요.
자, 말라졌어요. 자, 다음 옷을 입을 차례입니다.
그럼
이 옷을 저한테 갖다 대면, 자, 제가 뒤에서 이렇게 이거 이 옷을 갖다 대어 볼게요. 이게 아마 앞이 이걸 건데 이거 엄청 라푼젤 드레스처럼 쭉 이어지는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입으면 여기 이게 밖에 표시가 다 나는데 내 몸이 어떻게 될까요? 아니면 이거 입고 입을까요?
표시가요? 꼭 그거 하면 이상하죠? 저한테 마법이 있잖아요.
아,
그 마법으로 제가 이 옷을 입혀드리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마법! 예! 네, 여러분들 나올 때가 됐는데 왜 안 나오지?
라라라라라라라.
랄라라. 아, 손님 너무 이쁘시다.
네.
아, 이제 부족한 걸 좀 찾아야 되는데. 손님한테는 이런 분홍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새끼손가락이 껴야지 편하거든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됐는데 이제 또 이걸 또 발라야 되겠죠?
이건 뭐예요?
이건 헤드크림인데 헤드에만 발라.
얼굴에만 바르는 거예요?
아니, 핸드크림이요, 핸드크림. 아, 여기다가 그냥 짜드릴게요.
아, 쭉 핸드크림 쭉 발라줄게요.
이게 투명하게 나오더라고. 제 손에 한번 짜서 발라볼게요.
우와, 반짝거린다.
엄청 손에 윤기가 난.
신기해. 짠! 이쪽도 반대쪽도 해볼게요.
반대쪽도 손님 쪽도. 나 원래 여기다가 립밤이라고 적혀있어서 립밤인 줄 알았는데요. 이게 내가 보니까 립밤이 그 립밤 뜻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 저 어때요?
윤기가 나고 있어요, 손님.
네.
다음은 손님, 제가 머리를 해드릴게요, 또.
네.
잠시 제 마법으로 고무줄을 갖고 와야 되겠어요. 컷! 컷! 네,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고무줄을 2개 준비를 했어요. 오늘 컨셉이 야옹이라서 약간 검은 고양이, 귀여운 고양이 살려서 한번 해볼게요. 먼저 이 머리방울을 좀 풀어야 되는데 괜찮으세요?
머리방울 풀면 뭐 고무줄이 또 있어가지고.
일단 제가 이 고무줄로 최대한 예쁘게 해드릴게요.
네. 이 방울은 풀면 안 된다고.
이 방울은 풀면 안 되세요?
네.
그럼 제가 생각해 놓은 머리가 있어요. 풀면 안 되면
아, 따라하려고요?
아니에요.
뭐지?
그냥 닦는 게 아니고 그래서 닦는 건 너무 평범해요.
어떻게 하는 거지?
그걸 먼저 손님 머리가 많이 상하셨다. 머리를 좀 빗어야겠어요.
이 소리는 뭐지?
빗소리예요, 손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손님. 여기서 저희 뷰티샵 좀 기다려주세요.
네. 친구들 내 머릿결 어때요? 여기 뷰티샵 보니까 너무 좋은데요? 마법도 부려주시고 정말 짱이에요.
네, 손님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마저 예쁘게 해드릴게요.
네. 뭐라, 어떻게 해줄까?
손님, 이거를 그냥 닦는 거는 너무 평범하기 때문에 하나, 둘, 세 개로 나누면 이렇게 나오겠죠?
나는 손에 안 보여요.
여기 카메라 보면 다 나와요.
네, 나중에 볼게요.
여기 지금
근데 몇 시간 뒤에 다 되나요?
모르겠어요, 그건.
네.
저도 모르는 처음 해보는 머리라서. 원래 처음 해보는 머리도 좀 도전을 해보고 그러는 거라서
좀 많이 걸리겠구나.
원래 예뻐지려면 시간이 걸려요.
네.
뷰티 메이크업 첫 번째 규칙. 오래 걸려야지 예쁜 머리카락이 된다.
네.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항상 손님 머리를 바르게 해드릴 것. 세 번째는 없더라고요. 백과사전을 보니까 세 번째가 찢겨져 나왔더라고요.
어떨까? 머리를 잘 해줬을까?
손님
네?
머리가 좀 숱이 많은 편이시네요.
네. 아, 머리를 둥글게 만들으시군요.
이렇게 해서 보고 계시나요?
네, 보고 계셔요. 근데 진짜 잘하신다.
그건 모르셔도 돼요.
아,
아야야야야야야야, 만지면 망해요.
네.
만지면 망한다.
네.
지금 제가 다시 해야 되는 <laughs> 상황이라서 지금이 13분이나 됐네요. 빨리 웨이브로 끝내야 되겠어요. 웨이브로 예쁘게.
아니, 마법으로 뿌려서 빨리빨리 해주지.
원래 머리 묶는 거는 마법으로 못하는 거라서
아,
네, 빨리 해드릴게요. 제가 뭐 하나 만드는데도 손재주가 좀 있는 편이라서.
아,
하지만 오래 걸려요. 그게 함정이지요.
네.
손님 너무 이쁘시다.
네, 저가 별로 화장을 안 하고 맨날 나와가지고.
어머, 손님 화장을 안 하고 나오시는 편이세요?
원래는 한 갈래로 묶고 나오는데.
괜찮아요. 어차피 뷰티 메이크업 손님들은 거의 다 화장을 안 하고 오시거든요. 아, 다 됐습니다. 손님.
아, 네.
되게 샤랄라라하게 만들었는데.
한번 머리를 한번. 어때요, 친구들? 잘했나요?
여러분들 다음에 또 저희 메이크업에 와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